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otline 윤성입니다. 인포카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해주세요 라고 연락을 주셨는데 마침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출시됐지 뭐야? 그래서 인포카 광고를 하기에 이렇게 좋은 소재는 없다. 그냥 광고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정말 궁금해할 정보를 인포카를 바탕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얼마나 이게 유익한 컨텐츠가 되겠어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그리고 쏘렌토 하이브리드 두 대를 가지고 오늘 연비 테스트를 인포카 화면을 띄워놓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보기 편하게 인포카 모니터링 기능을 가지고 한번 비교를 쭉 해볼 건데, 자, 일단 스펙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4륜구동 풀옵션, 그래가지고 휠도 굉장히 큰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중에서는 연비가 가장 안 나올 수밖에 없는 악조건을 가진 차량이에요. 공인연비는 바로 네. 그리고 얘는 쏘렌토 하이브리드인데 안타깝게도 저희가 얘도 4륜구동으로 구하고 싶었으나 너무 갑자기 급조된 컨텐츠이다 보니까 갑자기 막 구하느라고 어쩔 수 없이 이륜구동을 구해왔습니다. 네, 차량 빌려주신 최종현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김태현 PD의 지인이신데 태현이가 맛있는 거 사줄 거예요. 자, 아무튼 얘는 이륜구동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오히려 쏘렌토는 좀 유리한 상황, 그리고 팰리세이드한테 불리한 상황에서 팰리세이드가 얼마나 선방할 수 있는가. 왜냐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지금 야 뭐 이 덩치에 뭐 이 연비가 말이 돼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단 말입니다. 근데 솔직히 뭐 팰리세이드 공차 중량을 보면은 사실 뭐 그 연비가 나는 납득이 안 되지는 않던데 어쨌거나 지금 얘 연비 가지고 논란이 좀 있으니까 오히려 얘를 좀 악조건으로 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여러분들께서도 딱 좀 감을 잡기에 좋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테스트 코스는 고속도로도 좀 타고 뭐 강변북로도 타고 시내 주행도 살짝 섞고 하이브리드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뭐 한 100km 정도 타보는 걸로 할게요. 그렇게 해가지고 연비가 두 차량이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볼 거고, 두 차량 모두 공조장치는 사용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정속주행, 고속도로를 탔을 때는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일단 계기판상의 주행거리 연비부터 리셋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팰리세이드부터 자, 시동 걸었습니다. 자, 여기서 누적 정보를 리셋했습니다. 자, 인포카 연결했고요. 대시보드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EV 배터리 잔량, 하이브리드잖아요. 하이브리드 배터리 잔량이 얼마나 남았는가, 네, 요거를 지금 인포카로 볼 수 있도록 대시보드를 하나 띄워놨고요. 누적 연비, 그리고 뭐 전압, 주행거리 얼마나 되는지, 요거는 이제 차량을 처음 이제 시동을 다시 걸었을 때 네, 리셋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셋된 상태에서 계기판도 리셋하고 같이 보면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 한 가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 인포카에 나오는 이제 누적 연비가 이 계기판 정보를 그대로 가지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인포카는 이게 인포카대로 이 현대기아의 안에 이 프로세스나 로직들을 좀 파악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또 연비를 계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계기판이랑 완전히 싱크가 똑 떨어지게 맞지는 않을 거지만 그래도 펠리랑 쏘렌토랑 뭐 둘 다 뭐 같은 비율로 5%씩 위로 차이가 난다거나 5%씩 아래로 차이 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관성만 있으면은 충분히 또 우리가 더블 체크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연비는 두 가지를 좀 다 보는 것으로 할 겁니다. 자, 저희 쏘렌토를 좀 볼까요?
자, 쏘렌토는 남의 차니까 지금 <laughs> 주유 정보를 밀게요. 밀었고, 쏘렌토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지금 여기 EV 배터리 잔여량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쭉 다 나와 있고, 오늘 여러분들께 계속 보여드리면서 할 건데, 지금 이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인포카에서 그 제조사 데이터를 제공하는 차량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내 차 입력하고 연식 입력하고 엔진 입력하고 가지고 쭉 보면은 제조사 데이터를 내가 추가로 구매해가지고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디테일한 정보들을 볼 수 있는가, 그러니까 제조사 스캐너 정도 물려야 볼 수 있는 데이터들까지 이제 돈 주고 다 볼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쏘렌토 거를 돈 주고 사놨어요. 이제 고장 코드 진단도 그냥 기본 기능에만 들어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몇십 배 많은 데이터들을 볼 수 있고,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 지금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뭐 배터리 관리 시스템 BMS부터 시작해서 모터 제어 유닛과 관련된 것들도 이 안에 항목이 다 수십 수백 가지인데 전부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저희는 지금 요 대시보드 두 대 차량을 똑같이 세팅을 해둔 상태에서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다. 제가 먼저 앞장 쓸 거고요. 어디로 가지? 일단 어디로 가지? 일단 남산까지 가보자. 일단 남산 찍고 그 다음 생각해. 무전할게. 자, 출발 출발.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대가 됩니다. <laughs> 과연 연비가 얼마나 나올지. 지금 이 공차 중량 2.2톤에 막 21인치 휠에 막 4륜 구동에 2.5 터보 엔진에 출발할 때 배터리 잔량이 지금 얘가 살짝 살짝 불리하긴 한데, 네, 이렇게 뭐 전체 연비에 큰 영향을 미칠 수치는 아니라고 보고, 네, 그냥 감안하고 여러분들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출발 출발. 자, 일단 바로 경부고속도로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속도로 진입. 자, 속도는 뭐 규정 속도 맞춰서 갈 겁니다. 규정 속도. 자, 일단 경부고속도로 3차선 타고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궁금한데 아직은 물어보기 좀 이른가? 자, 지금 고속도로 올려가지고 <laughs> 아직 12km밖에 주행을 안 하기는 했지만 지금 연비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일단 계기판에는 14.5가 찍혀있고 인포카 화면에는 지금 13.6, 약 한 1km 정도 계기판이 지금 더 잘 나오는 걸로 나오긴 하는데, 일단은 쏘렌토랑 한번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쏘렌토 계기판이랑 인포카 각각 알려주세요.
20.4, 그리고 계기판 21.3입니다.
와, 계기판 21. <laughs> 대박. 자, 팰리세이드 연비 지금 뭐 14면 뭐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하고 있었는데 쟤는 지금 21이에요. 네. 자, 일단 펠리도 연비가 지금 15.4, 15를 넘겼어요. 인포카 기준으로는 14.3이고.
자, 지금 남산 거의 다 왔어요. 자, 남산 다 왔죠. 도착, 도착. 이거 볼까 가서? 자, 14.1이거든요. 계기판 기준. 얼마야? 아씨, 6 차이나 6. 나 14.1이야. 계속 가보자. 조금 고속도로 항속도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지금 여기까지 올 때 너무 트래픽이 많았어가지고 가평, 뭐 화도 IC 정도? 자, 지금 판교에서 남산 올 때까지는 트래픽이 좀 많았고 속도도 좀 많이 못 냈고 가다서다를 좀 많이 반복했는데, 가다서다를 많이 반복하지 않는 그냥 고속 항속 주행 영역에서는 또 좀 수치가 혹시 어떻게 달라지지는 않는지도 한번 좀 볼게요. 다시 다리를 건너서 올림픽대로를 타고 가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뭐 시승기에서도 이제 또 많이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이번에 신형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바뀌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존에 이제 벨트 타입으로 묶여 있었던 스타터 모터가 엔진과 직결되는 타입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뜩이나 연비 주행을 하다 보니까 악셀을 굉장히 부드럽게 발을 올리고 운전을 굉장히 좀 이렇게 섬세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엔진 시동이 걸렸을 때 이게 붙는 이런 질감이나 response가 얼마나 빠른지, 또 엔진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는지에 대해서 되게 좀 예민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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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고 부드러워요. 정말 빠르고 부드러워요. 원래도 현대기아가 1.6 터보 엔진, 뭐 투싼 같은 데 들어가면은 정말 와, 이거 또 도요타처럼 아예 이 클러치를 안 쓰는 타입이랑 비교를 한다 하더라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이제 엔진이 켜졌을 때 엔진이 개입되는 그 느낌이 하이브리드인데도 정말 부드럽고 빠르다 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큰 차에 와서도 솔직히 산타페 쏘렌토보다 훨씬 더 부드럽거든요. 예, 왜냐면 산타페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싼에 사용하는 이제 동일한 powertrain이 들어가면서 아무래도 그 무게 때문에 좀 그 이질감이 살짝은 좀 이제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얘는 아예 지금 확 무거워져 가지고 지금 2.2톤인데 잘 안 느껴져요. 네, 아무튼 이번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네, 이제 그 붙을 때 그 느낌은 네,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구조적으로 네, 훨씬 더 이제 뭐 완성도가 올라갔으니까. 자, 일단 올림픽대로를 쭉 타고 가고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은 뭐 71%까지 올라가? 배터리 잔량 얼마야?
62%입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냥 엔진을 그냥 쓰면서 배터리를 좀 채우는 게 더 낫다고 판단하는, 네, 환경이었나 봐요. 자, 특정 구간이 되니까 좀 70까지 모아놨던 거를 계속 써서 49, 자, 45까지 빠지니까 다시 이제 엔진 시동 거네요. 현재 누적 연비는 16km. 아까 남산 도착했을 때 6km 차이 났었는데, 선생님 도착해서 볼까? 못 참겠어. 계기판 기준 연비 얼마입니까?
23.3 나오고 있습니다.
더 벌어졌네. 아까 6 차이였거든요. 지금 7 차이 난다. 자, 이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자, 고속도로 올라와서 속도 100에 맞추고 달리고 있는데 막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빠집니다. 빠집니다. 빠져요, 빠져요. 자, 도착. 가평까지 왔어요. 15.1입니다. 아까 6km 차이 났으니까 6km 차이가 그대로 유지되려면 21! 오! 야, 줄었어. 저기 15.1. 그럼 여기서 항속주행을 좀 더 해보자. 100으로 이제 판교까지 다시 가보자. 이번에 그럼 자리를 좀 바꿔. 네가 앞에 가. 자, 이제 다시 판교로 또 계속 100km로 한번 가볼게요. 혹시 여기서 차이가 더 줄어드는지, 네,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자, 참고로 여러분, 저희 아까 출발하기 전에 인포카로 혹시 모르니까 쏘렌토는 그래도 조금 또 탄차기도 하고 하니까 인포카로 둘 다 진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진단도 아니고 지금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인포카에서 제조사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차량이 이제 별도로 있습니다. 이제 그 차량들의 목록은 지금 보시는 요 화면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댓글에 링크는 달아놓을게요. 여기 들어가서 내 차, 연식, 엔진 어떤 건지 이렇게 쭉 누르고 나면은 제조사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만약에 제조사 데이터를 받을 수 있다면 어떤 데이터들을 내가 추가로 확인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러면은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이나 이제 이런 이 모터와 관련된 항목들이 이제 있는데, 이 각각 5, 6천 개나 되는 추가 정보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5, 6천 개의 이제 추가 정보들은 단지 차량 점검용으로만 사용하는 거를 좀 뛰어넘어서 그냥 뭐 궁금할 수 있잖아요. 내 배터리가 지금 상태가 정상인가, 이 각 셀별로 지금 배터리 얼마 남아 있는가, 그리고 또 모터는 지금 어떤 식으로 어떻게 구동이 잘 되고 있는가, 온도는 몇 도인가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은 자세한 정보들이 있는데, 그 정보들을 일단 전부 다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진단을 할 때도 훨씬 더 디테일한 진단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꼭 제조사 데이터를 이렇게 유료로 결제하지 않고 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인포카 앱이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그런 뭐 고장 코드들, 그리고 그 고장 코드들을 누르면은 이게 어떤 고장이다라고까지 알려주는데, 그런 기본적인 기능은 물론 다 쓸 수 있기는 하지만 제조사 데이터가 제공이 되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그거를 디테일하게까지 또 이제 진단까지도 가능하다. 이 팰리세이드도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없는 건데 곧 추가될 거라고 해요. 요 조그만 OBD 하나 딱 구매하시면은 이 기능들 그냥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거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뭐야 알리에서 OBD 사가지고 그냥 대충 연결하면 비슷하게 인포카 앱만 받아가지고 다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인간적으로 이 앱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공이 들어가는데 이 OBD 하나는 진짜 인간적으로 인포카 걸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알리에서 사는 거 그거 무슨 인증도 하나 없는 거를 차에다가 어떻게 내도록 꼽으면 좀 찝찝하잖아요. 네, 깔끔하게 쓰자. 근데 연비는 왜 14니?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인포카상의 연비와 계기판상의 연비는 계속해서 한 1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쏘렌토 연비 알려주세요.
20 나오고 있습니다. 20.
자, 5.3 차이. 더 줄어들진 않네요. 뭔가 느낌이 지금 팰리세이드가 고속주행 환경에서 좀 더 유리하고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좀 저속, 가다서다를 더 많이 반복하는 환경에서 더 유리한 것 같아요. 뭐 어쩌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죠. 뭐 이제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 지금 공차 중량이 차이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이렇게 고속주행 상황에서 탄력을 받아가지고 가는 주행들을 계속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이제 플러스 요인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당연히 그 반대의 경우로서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만큼 시내 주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이제 유리한, 예, 뭐 그런 결과를 만드는 거 아닐까 싶은데, 일단 판교까지 좀 도착을 해서 보고 완전 저속으로 시내 주행하는 코스를 좀 넣어볼까? 그리고 지금 100km 넘어서도 모터로 꽤 오래 밀어요. 자, 이제 누적 주행거리는 110km 돌파했고요. 연비는 현재 14.6. 아, 쏘렌토 너무 궁금하네. 더 줄었을까?
자, 이렇게 조금 앞으로 가서, 좀만 더 앞으로 가서 세워주세요. 과연 14.7이거든. 몇이야? 지금 5.1까지 줄어서 5.1까지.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지금 줄는 건 맞는 것 같고, 반대로 시내 주행을 하면 다시 늘어나는지도 좀 궁금하거든. 여기 동네에서 신호 받아가면서 여기 다 30km, 40km 들어오잖아. 여기 몇 바퀴만 좀 돌아보자. 네가 먼저 가. 자, 일단 지금 고속도로 100km 기준으로 했을 때 연비가 지금 14.6, 우리 인포카 기준으로는 시종일관 딱 1km 빠져서 13.6. 네, 그리고 지금 뭐 다른 차량들도 다 계기판 기준으로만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거기 때문에 일단 계기판 기준으로만 좀 말씀을 드리면 14.6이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이거 지금 여기서 4륜 옵션만 빠져도 또 한 1, 2km는 올라갈 텐데, 둘 다 똑같이 2륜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지금 쏘렌토랑 한 3에서 4km 정도 차이 난다는 얘기가 될 테니까. 근데 공차 중량이 지금 몇백 킬로가 늘어난 상태에서 연비 3, 4 정도 차이 난다? 그리고 얘가 힘도 더 좋고 이 엔진 체결될 때도 훨씬 더 부드럽고, 또 이런 플러스 알파 요소들까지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뭐 여러분들 생각이 <laughs> 만약에 다르시다면 여러분들 생각도 알려주세요. 자, 일단 여기 운중동의 동네 그냥 계속 신호 받아가면서 시내 주행도 조금 해보겠습니다. 계속 여기 왔다 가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요쯤에서 일단 사무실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저는 여전히 14.6. 저는 14.6. 자, 그리고 쏘렌토 19.7. 여전히 5.1 차이로 테스트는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얘가 지금 4륜이고 2륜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실제로 얘 같은 경우에 인증상의 2륜과 4륜의 그 연비 차이만 본다 하더라도 얘는 지금 풀옵션이어서 21인치 휠 들어가 있고, 얘는 지금 뭐 풀옵션이긴 하지만 19인치 들어가 있거든요. 이 휠의 사이즈에 따라서도 또 큰 영향이 있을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동일한 옵션이라고 쳤을 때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시면서 느끼시게 될 연비 차이는 뭐 한 3km 정도라고 보면은 합리적이지 않을까? 네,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괜찮았고, 그리고 인포카 데이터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을 때 지금 둘 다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계기판이랑 한 1km 정도 계속 차이를 유지를 했는데 이 연비 수치도 꽤나 신뢰할 수 있는 수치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인포카는 뭐 이렇게 협업할 때마다 구독자분들 위해서 한정 수량 20% 할인하거든요. 뭐 요거 할인할 때 이것도 전원 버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이렇게 버전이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제조사 데이터 무려 5,000개 이상의 이 센서 데이터들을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 제조사 데이터도 그냥 이렇게 구독형으로 쓰는 방법도 있고 완전 영구소장하는 방법도 있는데, 영구소장 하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30% 할인을 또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같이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데 인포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에 이거 실제로 이륜에 휠 좀 작은 거 들어간 걸로 해가지고 산타페랑도 한번 붙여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진짜 생각보다 얼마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어. 자, 이 영상 끝나고 팰리세이드 리뷰 영상 그리고 오랜만에 쏘렌토 리뷰 영상 각각 붙여놓겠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차량들 리뷰도 함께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끝!